제가 지금 현재 예루살렘에 왔기 때문에 살 집을 지금 찾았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루살렘에 거주하시는 분은 잘 아시다시피 예루살렘 집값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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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거든요. 네, 어쩌면 서울만큼 아니면 서울보다 더 비쌉니다. 네, 그래서 저도 솔직히 쉽진 않았는데 근데 저렴한 가격에 찾았습니다. 저는 또 시간 문제가 있었고 또 현금을 쓸 수 없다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스라엘에 통장이 없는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카드로 지불을 했고 그리고 3개월 동안 계약을 했습니다. 네, 이런 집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떤 곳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가성비가 꽤 괜찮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방은 좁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 주방은 없기 때문에 여기 밑에 공동 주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요리하고 거기서 이제 뭐 큰 요리를 하고 싶으면 거기서 해야 되지만, 근데 우선 장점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선 카드 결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3개월 기간 머무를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한 달이나 두 달 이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상당히 정말 좋아요. 깨끗하고 정말 호텔 같은 분위기여서 조용하며 밖에 수영장도 있어요. 네, 수영장도 있고 로비도 있고 밑에 직원들도 있어서 도움이나 뭐 그런 필요한 부분들 정말 24시간은 아니지만 영업시간 때 가능한 건 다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차를 가지고 있는, 저도 지금 차가 있거든요. 운전해서 이제 차가 필요해서 차가 있는데 차를 주차할 공간이 한 차 8대? 네, 그만큼이나 많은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방이 다 나눠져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밑에는 로비가 있어요. 네, 지금 아무도 없는 상황이고요. 오늘 수콧이라는 절기, 장막절 그 절기의 시작이거든요. 오늘 저녁에 히브리어로 에레프 하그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편히 쉴 수가 있어요.
네, 한 달에 100만 원. 방들이 사실 다양해요. 아마 제 기억에는 여기 밑에 있는 방들은 아마 좀 더 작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더 저렴할 수가 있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시는 분들은. 네, 우선 가서 제가 어차피 차에서 물 빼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네, 이렇게 나오시면 뭐 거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정말 조용한 동네예요. 라못이라는 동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차 세울 때 하나, 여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저기도 두 대. 그래서 이렇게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놀라실 것 같아요. 100만 원이나 하는 집이 이게 뭐야? 그런데 예루살렘이 이렇게 비싸답니다. 제가 어제 교회에서 히브리 대생들을 만나서 그 히브리대에서 이제 살고 있는 기숙사에 살고 있는 학생들과 대화해 보니까 한 달에 3,500세켈을 지불한대요. 와, 월세가 한 달에 3,500세켈이면 하나로 거의 120만 원을 넘습니다. 네, 그만큼이나 이제 비싸요. 예루살렘이 성지이고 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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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수도이기 때문에 이제 수도로 확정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젠 뭐 집세는 말할 것도 없어요.